지붕 아래 미소 가득 포스코 지붕공사입니다. 올여름은 장마도 짧고 비도 거의 오지 않아 더 덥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요즘 외출하는 것도 쉽지 않고 집에서 대부분의 여가 시간을 보내야 하는데 실내는 왜 이렇게 더운지 하루 종일 에어컨을 켜놓으니 냉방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전력 사용량은 계속해서 사상 최대치를 갈아치우고 있고 여기저기서 전력 과부하로 정전이 발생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붕이 실내 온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지붕이 실내 온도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두 가지 요소는 바로 지붕의 색상과 소재인데요. 연한 색상일수록 태양열을 더 많이 반사해 실내 온도는 그만큼 낮아지게 됩니다. 또한 어떤 지붕 소재를 사용하는지에 따라 실내 온도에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스팔트 싱글 지붕에서 실내로 흡수되는 태양열이 실내 온도를 14도가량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와나 콘크리트 슬래브 또한 대부분의 태양열을 흡수해 실내로 전달하게 됩니다. 이 정도면 여름철 실내를 찜통으로 만드는 주범이 맞는 것 같네요. 반면에 칼라강판 메탈루핑은 대부분의 태양열을 반사하기 때문에 실내에 전달되는 열은 최소화되고 그 결과 훨씬 낮은 실내 온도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칼라강판 지붕 설치 시 아스팔트 싱글 지붕에 비해 냉방비의 약 50%를 절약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간혹 칼라강판 지붕이 실내 온도를 더 상승시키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메탈루핑의 낮은 열 질량 때문에 약 70%의 열을 반사하게 됩니다. 당연히 실내는 그만큼 시원해지는 거죠. 실제로 칼라강판으로 공사를 하고 있는 중에도 의뢰인께서 나오셔서 여름에 실내가 너무 더웠는데 벌써 시원하다고 좋아하시는 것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현재 지붕이 노후에 지붕 공사를 고려 중이시라면 이것 하나만으로도 결정적인 선택 포인트가 되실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